안녕하세요. 기도를 갈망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일상의 기도를 안내하는 김수인 권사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깊은 기도로 들어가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쉽게 기도의 줄을 잡아서 깊게 집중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배가 너무 고프거나 배불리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도 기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한참 수다를 떨고 난 다음에도 사실은 집중해서 기도하는 길은 멀기만 합니다. 어느 날은 기도의 자리에서 찬송만 계속하고 마치는 날도 있고, 어느 날은 주기도문만 반복하다가 시간을 보내는 날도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기도의 시간을 포기하기엔 마음에 힘이 드니까 자꾸 뭐라도 붙잡으며 그 시간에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기도 방법이 시편을 낭독하기도 하고 낭독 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낭독 기도는 직접 기도문을 마음으로 심으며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으며 기도하는 것으로 내가 직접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힘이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써놓은 기도문이라 하더라도 내 마음에 동의가 되는 기도문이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것도 반복하는 것이 필요하긴 합니다. 평소에 기도 생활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히신 분이라 하더라도 성령님의 인도 안에서 기도하기는 매일의 깊은 집중이 아니면 쉽지 않은 시간 싸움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믿음의 정도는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주일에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고 있습니까? 새벽 기도 시간에 참석해서 기도하십니까? 교회에서 봉사활동 한두 가지는 하고 계시지요? 교회가 정한 헌금 생활을 잘 하고 계실 테고요. 교회 소그룹 모임이나 공동체 생활로 성도 간의 교제를 잘 하고 있습니까? 이런 정도는 거뜬하게 잘 지키고 있다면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 있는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나에 대한 믿음의 평가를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경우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의 정도는 사실 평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는 너그러운 평가가 있을 수 있고 남에 대해서는 보이는 것이나 경험한 것으로 평가하기도 하는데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평가인지를 잘 알면서도 우리는 착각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믿음의 평가를 아주 쉽게 하지요. 그 사람의 교회 생활을 보고 저 사람 참 믿음 좋네 하는 평가를 하다가 막상 교회 밖에서 만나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실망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흔한 예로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는 권사님께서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사은품 안 준다고 직원에게 따지는 모습을 보는 경우나, 교회에서 인자하게 성도들을 섬기던 장로님이 어느 골목에서 주차 시비가 붙어서 언쟁을 하는 경우 등을 보게 되면 괜한 민망함이 앞서기도 합니다. 사업하면서 세금은 미납하고 불우이웃 돕기 성금 먼저 하는 교인이나 앞에서 신실한 찬양 인도를 하는데 다른 데서 만나면 거친 말을 너무 쉽게 하는 교인도 볼 수 있지요. 이럴 때 그들의 믿음의 평가는 바닥으로 곤두박질 쳐집니다. 특히 교역자들이 성도들의 믿음을 평가해서 어떤 리더의 자리에 직분자로 세울 때 큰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성도들 간의 시기 질투를 불러오거나 교회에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교회 생활이나 사회적 잣대 등 성도의 기능이 믿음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가 믿음의 분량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하고 연약한 부분은 하나님께 구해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루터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이며 하나님이 다른 것까지 더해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약해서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이번 시간에는 함께 믿음을 구하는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믿음을 구하는 기도문. 믿음에 대한 성경 말씀을 먼저 낭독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에서 삼십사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랑과 공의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구원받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나의 믿음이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구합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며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걱정, 근심, 염려가 제게 있습니다. 믿음이 없을 때 선택했던 결과들이 제 주변에서 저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 못한 물질의 어려움이 생겨 당황이 될 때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몸에 이곳저곳이 고장나고 생각처럼 빠르게 행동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가족에게 닥치는 사건, 사고들이 때로는 버거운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제 믿음이 너무 하찮게 보이고 나약해지며 길을 못 찾고 헤매기도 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주시는 예수님이 계심을 항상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때로는 지칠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때도 있습니다. 한없이 작아지는 것 같은 내 모습이 부끄럽고 초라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구할 수 있는 것들 중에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않고 한날의 일은 그날로 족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고 찬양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부족한 부분은 이미 알고 계시고 순차적으로 준비해 주시며 필요를 더해 주셔서 넉넉함에 이르게 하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계속 점검하며 나아갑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질문하고 믿음을 확증하는 자녀됨을 선포하며 감사드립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처럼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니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지식에 넘치고 믿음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충만해지도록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의 믿음이 탈락자가 되지 않기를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은 집요하게 유혹합니다. 지식을 통해 어려서부터 듣고 배우며 믿음을 키우던 성경을 부정하려는 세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것을 알고 있지만 스마트폰이나 티비 드라마 등으로 성경을 가까이 할 시간을 많이 빼앗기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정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라고 알려주듯이 우리도 주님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힘써 노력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과 겉으로 드러나는 교회 생활로 경쟁하거나 평가하지 않도록 더욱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도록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것은 믿음이 더욱 자라나 서로 사랑함이 풍성해지고 영혼 구원을 위한 노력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자랑만 하도록 생각의 기준이나 방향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위한 선한 싸움만 싸우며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그 후로 우리에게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모든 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된 대로 그 길로만 달려나가는 자들로 믿음이 성장하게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말씀처럼 믿음은 마음속에 지켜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믿음이 살아서 움직이듯이 행동으로 드러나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확장을 바라봅니다. 언제나 교회 안에서 모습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바라는 마음만 갖고 있지 않고 깨달아 아는 작은 것 하나에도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셔서 어둠을 밝히는 안내자가 되고 맛을 내는 꼭 필요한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이름이 드러나는 용기를 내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승리하는 한 사람으로 믿음의 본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작은 믿음이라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조금 더 큰 믿음을 사모하며 세상에서 굳건하게 승리하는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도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내가 믿음을 갖겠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도 키울 수 없는 것처럼 믿음이 약하다는 염려로 믿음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에 염려가 아무 소용없음을 알려주십니다. 성경 속에서 믿음을 보여주는 사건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가버나움에서 한 백부장이 자기 하인의 중풍병을 위해 간구합니다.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하니까 말씀만 해주셔도 나을 줄로 믿는다고 해서 이스라엘 중에 제일 가는 믿음을 가졌다고 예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겉옷가를 만지기만 해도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행해서 병도 낫고 구원도 받은 일이 있습니다. 백부장이나 혈루증 여인이나 모두 단순하게 예수님만 믿은 결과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너무 의심하고 염려해서 믿음을 갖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 사고가 일어날 것을 염려하며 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믿음이 그런 것입니다. 의심 없이 행해지는 것, 너무 많은 염려로 늦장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을 소유하고 싶으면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과 표현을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격려의 댓글은 일상의 기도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클릭 한번 하는 것은 아주 작은 일이지만 간접적인 전도와 선교 활동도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일상의 기도에 함께 참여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노력해 주시고 영적으로 강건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알람 설정과 영상 공유로 주위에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치유기도 세 번째 시간으로 육신의 병을 위한 치유기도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믿음을 구하는 기도를 일상의 기도로 해보면서 일상의 생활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